오늘은 상큼한 토마토 주스 만들어 볼게요. 토마토를 십자 모양으로 칼집을 냅니다. 이 과정은 껍질을 쉽게 벗기기 위해서잖아요. 그런데요, 주스를 만들 때 토마토 껍질에 영양이 풍부해서 이번엔 껍질째 갈아서 마실 겁니다. 토마토 네 개 준비했어요. 꼭지를 따고 깨끗이 세척한 토마토입니다. 열을 가해서 건강한 토마토 주스를 만들어 볼게요. 물 한 컵 냄비에 붓고 물이 끓으면 찜기를 넣어주세요. 그 위에 토마토를 올려줍니다. 뚜껑 닫고 오 분간 쪄주세요. 토마토의 풍부한 항산화 물질 라이코펜은 열을 가하면 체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. 라이코펜은 생토마토보다 다섯 배나 흡수율이 높아진다고 해요. 몸의 염증을 감소시키고 또 혈관을 튼튼하게 도와주고 그리고 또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 오 분간 가열하면 껍질이 저절로 이렇게 터집니다. 껍질도 쉽게 벗겨집니다. 오늘은 토마토 껍질은 같이 갈아줄 거고요. 그 대신 토마토의 심은 꼭 제거해 주세요. 마시기가 훨씬 수월합니다. 라이코펜이 풍부한 껍질도 함께 넣어서 갈아주세요. 올리브유 한 큰술 넣어줍니다. 지용성 비타민을 더 효율적으로 흡수시켜줍니다. 소금 조금 넣어서 단맛을 올려주세요. 레몬즙 한 큰술 넣어서 상큼함을 더해주세요. 꿀 한 큰술 넣어줍니다. 취향에 따라 단맛은 가감해주세요. 신나게 갈아줍니다. 레몬을 품은 상큼한 토마토 주스 완성됐습니다. 올리브유를 넣은 토마토 주스 건강에 좋습니다. 찜기에 오 분 가열하는 경우에는 십자 모양을 하지 않아도 좋습니다. 기호에 따라서 토마토의 껍질을 벗겨서 주스를 만들어도 괜찮습니다. 취향에 맞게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더 행복하세요.